짠! 지금 부천대에 도착을 해서 오늘 매입할 뉴모닝을 보러 왔어요. 오늘의 주인공, 짠! 요 아이예요. 뉴모닝. 이게 뭐지? 약간 쥐색이라고 해야 되나? 쥐색은 아닌데 한 요런 빛을 띄우고 있고요. 우리 고객님께서 이제 타시는 차량을 저희 쪽에 판매하시는 거예요. 팀장님이랑 왔고요. 팀장님은 저기 지금 고객님과 상담 중이에요. 저희가 차량을 매입하고 나면 따로 상품화 과정을 할 거예요. 뭐 자동차 성능 검사도 하고 뭐 외판이나 광택 수리할 부분은 완벽하게 수리를 해서 상품화 과정을 통해 이제 완벽하게 고객님께 상품용으로 만들어 놓을 거예요. 빨리 우리 단지 가서 이쁘게 꾸며가지고 상품화로 만들어 보자. 오늘 매입하러 왔는데요. 바로 우리 차주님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차주님.
네, 안녕하세요. 네.
일단 저희 미쓰중고차 어떤 경로로 알게 되셨나요?
저는 인터넷상으로 차를 팔려고 이렇게 알아보다 보니까 블로그를 보고 제가 연락을 드리게 됐어요.
아, 블로그 보고 연락을 주셨구나.
예. 예.
저희가 유튜브 말고도 다른 커뮤니티나 이런 거에 홍보를 많이 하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께서도 되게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저희 쪽에 연락을 주세요. 아, 그럼 고객님, 요 차량 3만 킬로밖에 안 탔다고 하셨는데 너무 짧게 타셨는데 혹시 왜 파는지 이유 알고 싶은데 물어봐도 되나요?
일단 파는 이유는 제가 이게 출퇴근 용도로 사용을 했어요. 대부분은. 이번에 회사를 옮기면서 걸어 다니게 됐어요. 이게 너무 가깝다 보니까 차를 탈 일이 크게 없어요.
아, 네네. 아,
놀러 다니는 것도 그렇게 많이 놀러 다니는 스타일이 아니어갖고 그러다 보니까 필요성이 좀 많이 떨어졌죠.
네네.
전에는 출퇴근 용도였다가 이제는 그냥 걸어 다니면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래서 팔게 됐죠.
아니, 가끔 고객님들께서 이제 중고차인데 뭐 키로수도 짧고 왜 이걸 파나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시거든요. 아우, 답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차량 상태 저희가 봤는데 너무나도 깨끗하고 키로수도 정말 짧게 잘 나와 있어요. 저희가 요거 정말 깨끗하게 상품화 하여가지고 정말 필요하신 분들께 잘 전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인신조. 신차로 구매하신 거죠?
예, 제가 맨 처음에 차를 새 걸로 구매하고 제가 이제 파는 거죠. 예.
그런 장점까지 정말 요거 진짜 메리트 있는 중고차인데요. 여러분들께 바로 상품화해서 안내 도와드릴게요. 저희 미쓰중고차 믿고 맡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미쓰중고차 화이팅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예.
미쓰중고차 화이팅!
화이팅!
오늘은 이제 매입 과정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고요. 이 차량도 조만간 매물 소개 영상으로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내 차 사고, 내 차 팔 때 미쓰중고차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 날.
어제 매입한 모닝 지금 성능 점검 받으러 왔어요. 요거랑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요거 쏘렌토도 17년식인데 이거 어제 저희가 또 매입했거든요. 요거랑 모닝이랑 요 두 개 지금 성능 점검 받을 거고요. 짠! 보이시죠? 이거 리프트 띄워가지고 저희가 사고 유무, 차량 점검 요런 거 상태를 완벽하게 검사 받은 후 1차적으로 성능 점검 받으면은 외판, 광택, 수리할 부분 있으면 수리해가지고 상품화를 완벽하게 할 거예요. 그래야지 고객님들께 정말 최고의 컨디션으로 보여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모닝, 쏘렌토 상품화 정말 잘 만들어서 보여드릴 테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미쓰중고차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